유월부터 이차전지 관련 주식들이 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삼성 에스디아이의 컨퍼런스 콜 큐 앤 에이 내용을 정리해보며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발표한 이 분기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체 매출액은 삼조 삼천팔백이십육억 원에 영업이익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요 비즈니스인 배터리 부문과 전자재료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면 배터리 매출액이 약 이 점 칠조 원에 영업이익 천육백팔십칠억 원, 전자재료 매출액이 육천이백이십오억 원에 영업이익 천이백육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배터리 사업 부분에서 중대형 전지 부분은 자동차 전지 유럽 고객 확대로 매출이 증가하였으며 수익성 개선으로 흑자 전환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이에스에스 미주 전력용 프로젝트 매출이 증가하였고 미주 외 유럽, 아시아 쪽 이에스에스 판매가 확대되었습니다. 소형 전지 부분에서는 원형 전동 공구 및 청소기, 신규 이브이 공급이 시작되었으며 파우치 플래그십 스마트폰 향 매출도 증가하였습니다. 전자재료 부분에서는 주요 제품군 모두 매출이 증가하였는데요. 반도체 소재, 고객 웨이퍼 투입 증가가 좋은 영향이 있었으며 오엘이디 스마트폰 수요 확대와 엘시디 티비 수요 확대 또한 좋았습니다. 이제 삼성 SDI 컨퍼런스 콜의 큐 앤 에이 내용을 요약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전지 부분이 흑자 전환했는데 하반기 수익성 개선 폭은 어느 정도인가라는 질문의 답변에는 우선 상반기에는 자동차 전지 두 개 흑자 달성하였고 반도체 쇼티지에도 전기차 우선 생산으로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적었으며 젠 쓰리 이상의 프로젝트 증가와 믹스 개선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고 소형 전자재료 부분 실적 개선도 지속될 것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다음 젠 파이브 배터리 준비 일정 및 양산 계획, 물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질문이 있었는데요. 젠 파이브 배터리는 헝가리에서 차질 없이 진행 중에 있으며 삼 분기부터 비엠더블유의 공급이 시작되고 사 분기부터 매출 성장에 높은 기여를 할 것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다음 삼성 에스디아이의 제이브이 관련 전략 및 미국 시장 대응에 대한 질문에는 미국은 삼성 에스디아이에게도 매우 중요한 시장이며 친환경 및 인프라 투자가 강화되고 있어 미국 배터리 수요도 당초 예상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부터 미국 내 생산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판단하여 아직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늦지 않게 미국 시장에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리비안을 시작으로 원형전지 매출이 시작되었는데 고객사 및 사이트 확장이 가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폼 팩터가 표준화되어 있어 생산은 쉽고 판가는 낮아 오이엠의 니즈가 높은데 다양한 고객사와 함께 원형전지 이브이 공급 프로젝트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현지 대응을 위한 신규 거점은 고객 니즈 및 수주 상황에 따라 결정할 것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다음 중장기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브이 배터리 시장 대응 전략과 타겟 엠에스에 대한 질문에는 각 국의 친환경 전략과 오이엠 전동화 전략으로 예상 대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용량 기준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 전망되고 고객사 다변화와 차세대 배터리를 지속적으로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테슬라에서 미래 표준으로 밝힌 사육팔공 배터리 폼 팩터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주요 고객들과 최적화된 폼 팩터에 대해 협의하고 있다고 답변하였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부분에서 중요한 원재료의 수급 안정화에 대한 삼성 에스디아이 계획이 어떠하고 공급망 구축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전지 소재에 대한 수급 안정화는 필수적인데 양극재는 자회사가 있으며 제이브이를 통해 내재화 비중을 높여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은 지분투자 등을 통해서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메탈 관련한 원재료는 지분투자 및 장기 구매 계약을 통해 안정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현재 에스씨엠 구축은 전해, 캔, 동박, 양극재 등을 헝가리에서 진행 중이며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폐 배터리 사업도 진행 중이며 해외 사업장으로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내용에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부분의 미래 전략에 대해 아주 중요한 질문과 답변이 많았는데요. 이브이용 각형 배터리에서 유의미한 흑자 전환을 이뤄냈고 하반기 미국 등 신규 투자 가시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되어 배터리 완성 기업 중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기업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